하늘이 안녕하십니까.
자, 오늘은 유진이 또 쓱쓱 쓱쓱 쓱쓱.
아니, 쓱쓱 분리수거를 해야죠. 아, 응? 맞는데? 삼을 세 개 하면, 삼이 두 개 하면, 일, 이, 삼, 사, 일, 이, 삼, 일, 이, 삼, 사, 오, 육, 칠, 팔, 구.
음.
아, 구구나.
오, <laughs> 맞았어. 잘한다, 유진이.
이야. 그거 틀었어?
딸딸이. 어, 벌써 틀었지. 자, 오늘은 서른네 번째 날이에요. 사월 칠일. 지금은 열아홉 시 십오 분.
음, 음.
쓱쓱 분리수거 할 거야?
오늘 선생님이 어제 거 안 보냈대.
뭘 안 보내?
응? 이 영상 안 보냈대. 왜 안 왔냐고 나한테 물어봤어.
어떤 선생님이?
응? 이가연 선생님이.
에이?
이가연 선생님 이거 본던데?
<laughs> 아, 그래?
아, 그런데 이거 영상 왜 안 올렸냐고.
아, 그랬어? 어제 올렸, 아, 어제 안 올렸나 보다.
응. 안 올렸다고. 왜 안 올렸냐고 물어가지고 깜, 아빠가 깜빡했던 이거 말했어.
음, 아빠 올려야 된다. 어, 아빠가 안 올렸다.
난 쓱쓱 분리수거를 해요.
선생님 열심히 보시는구나. 어? 쓱쓱 분리수거?
근데 분리수거를 해요 몇 개야?
지금까지
어.
색깔을 잘 보고 맞는 통에 넣어야 해.
열세 번 했어, 열세 번. <laughs> 얼른 해봐. 숑숑숑숑숑숑.
물건을 통에
<laughs>
물건을 통에
더 빨리, 더 빨리. <laughs>
이게 제일 빨라. 야!
잘했어.
원행 준이의 하루.
주니어로. 예진이 어제 주니어로 안 했어. 깜짝 놀랐어, 아빠.
응, 뭐, 예진이가 안 하고 싶을 때 안 하고 어제 나랑 똑같이 했지?
잘 보고 기억해봐.
아니야, 전혀 다른 거였어.
어, 어떻게 했는데?
어제
준이는 어디서 놀고 있었을까?
헤헤헤, 이거 꼬미.
예진이는 어제까지 주니어로 열세 번 했다.
예.
예!
내가 지켜줄게!
준이는 어디를 다쳤을까?
하! 아우, 꼬미. 아, 여기 있어. 삐요. 안 돼! 내가 구해줄게!
음, 준이 울어.
울지 마, 울지 마.
괜찮아. 곧 나아질 거야.
이.
준이가 만난 의사 선생님은 누구일까?
아빠 봐봐.
네? <laughs>
땀이 이랬어, 아까 꼬미가.
아미?
어, 어, 여기 아까 의사 선생님. 봐봐, 이거 봐봐.
손가락 다쳤는데.
냠냠.
냠냠.
준이는 무엇을 먹었을까?
내가 좋아하는 바나나랑 이 주스를 박식이.
야! 세 번째는
음,
둠둡둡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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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둠둠둠 날아간 공을 찾아라.
이거.
날아간 공을 찾아야지.
공이 어디로 가는지 잘 봐야 해.
아빠 이거 잘 봐야 돼.
어?
봐봐.
공이 어디에 있을까?
아빠 이거 봐봐.
음.
내가 불화할 때 봐야 돼.
음.
공이 어디에 있을까?
어, 여기 봐봐. 준이 속성.
오,
마지막.
마지막. 빠바바밤 빠바밤 빠밤 빠밤.
당당당당 생기게.
우당탕탕.
뭐 밖에서 네 춤출 거야. 뚜루뚜루뚜루뚜루뚜 이거 출 거야.
<laughs>
이건 무슨 기계일까?
뚜루뚜루뚜뚜.
나 봐봐.
색을 골라서 그림과 똑같이 만들어보자.
막
<laughs>
색을 찾아 눌러줘.
뚠뚠뚠뚠뚠.
이러잖아. 너무 추워.
무늬를 골라서 그림과 똑같이 만들어보자.
뚠뚠뚠.
무늬를 찾아 눌러줘.
색과 무늬를 찾아 눌러줘.
떠런 떠런 떤떤떤.
색과 무늬를 찾아 눌러줘.
아들, 오, 누나.
<laughs>
봐봐. 봐봐, 봐봐.
색과 무늬를 찾아 눌러줘.
이거 좀. 음.
색과 무늬를 찾아 눌러줘.
예! 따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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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뜬 뜬 뜬.
하나, 둘, 감사합니다.
끝. 내일이 마지막이야.
알아.
그러고 일요일날 시험 볼 거예요. 선생님 오세요. 바이바이. 바이바이 한번 해줘.
바이바이.